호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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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탁드립니다. 돌아 돌아. 삼천오백 점. 오늘 삼천오백 점 찍을 것 같은데? 미션 삼천오백 점 충분히 가능할 듯. 그니까 크크크 코코마데다요 이거는 좋긴 한데, 아, 이게 그니까 이게 알잖아. 스토리 뭔가 그 아 그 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, 아니 이 노래는 아, 조용히 들, 들읍시다. 또 괜히 또 걸즈 밴드 크라이 어? 노래 좋은 거 다 아는데 또 이게 언제 나와? <laughs> 아 이거 육만이다. 실수했네. 아 이거 삼통짜리에 칠삭 있어야 되는데. 이런 이런 이런.
リーチ。ひふにゃにゃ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。
사칠만 위험한가? 아닌가? 모르겠다.
ツモ。
모르겠다.
勝利は自分の手で掴まなきゃ。
사칠만 위험하네.
リーチ、ツモ、ピンフ、タイヤオ、ドラ。マンガン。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. 일사사 팔통 삼만. 빰빰빰빰빠밤.
リーチ。
하. 오야의 오순리치.
リーチや。
안전패는 오우 삼, 사. 완전 내립시다. 비빌 수도 없고.
ロン、服着たる。
하.
リーチ、ピンフ、ドラ。
이천 점 개춘야. 조 계약 넣어주세요.
네. 추격 리치는 싸가지가 맞나요? <laughs> 이제 관점에 따라 다르죠. 방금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아. 그냥 둘이 짝짝꿍 싸워라. 이기는 팀 우리 팀. 만약에 이제 대면의 입장에서 하가 추격 리치를 봤을 때 이 싸가지?
ポン。
그때 그 싸가지? 추격 리치 맞고 라싸는 건 실력인가요? 왜 슬픈 이야기를 저한테 그래요. 선 리치 입장에선 개싸가지인가요? 그러면 그쵸. 선제 리치를 걸었는데 추격 리치를 들어와?
ポニャ。
이 싸가지 하면서 내가 이겨주마. 어딜 그렇게 잘났어. 이만 퐁해주세요. 냉.
チーニャ。にゃ、いけにゃい、ドラ猫が。
이팔만.
ポン。ぼ、僕のランニャ。
론. 칠천칠백. 크하하.
ハツドラ猫さん。
삼만 점 달성? 돌아가 낀 타츠가 있지만 백퐁 하면서 게임하면 좋을 것 같은데? 이야, 혼일색 합시다. 돌아버리죠?
ポニャ。にゃ、いけい、ドラ猫が。
오, 뱀. 구려는 구려. 마작 빼고 잘하는 게 뭐야?
ポニャ。
아, 아, 너무해. 물, 물 먹기, 물 먹기 잘합니다. 백혼일 오천팔백 부수 되나? 사부 사부 안 되네. 이거 일 통 퐁 받고 대기를 삼십육이나 사십칠로 줄인 다음에 타점을 상승하는 방법도 있었는데, 근데 대기가 손해 봐가지고.
ロンニャ。は、本一。
작걸 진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후루율이 칠십오 퍼센트예요. 이거 문제가 큰 거예요. 네, 정상적인 수치가 아니에요. 그냥 버튼이 뜨면 다 누른다 느낌. 간 수치가 이천이나 정상일까요? 마작 할아버지셔. 그러니까 마작 할아버지도 어? 육십사 퍼센트? <laughs> 리치를 하나도 안 거는 타법도 육십사 퍼센트가 찍히는데 칠십오 퍼센트면 내 판수가 부족한 거예요. 아, 나도 한 판만 했을 때 후로율 칠십오 퍼센트 막 찍을 수 있지. 음, 음. 아!
さっき捨てたやつ、取り替えてもいいにゃ。
나 오만 버리면, 아, 알 것 같은데. 아, 그냥 팔삭 버릴 걸 그랬나? 구삭 세 장인데. 아우, 어려워. 팔삭이 좋았을 것 같은데, 오통보다. 이득만 하는 이유가 후로일까요? 아니요, 후로율이 그러면 계속 져야 되는데 운이 좋습니다. 딴, 딴, 딴.
カン。
살려줘. 아니, 판수가 중요해요. 판수가. 판수가 열 판이면 아무 의미 없는 거고. 그리고 판수가 중요해요. 판수가. 끊어볼까?
チーニャ。
삼백사, 삼백사십 판인데 후루율이 칠십오 퍼센트라고요?
し。
굳이 마작을 더 잘해야 될까요? 자신아, 자신만의 타법이 있는데.
し。
아니, 오삭도 지야? 억지탕에 억탕? 네, 도라가 다섯 개면 억탕 할만해. 끊어야 돼, 끊어야 돼. 뭐야? 왜 발 렉 걸려? 깜짝이야. 육만 안전패거든요? 육만 안전패거든요? 육만, 아, 잠시만! <laughs> 아니, 잠시만. 탕해오겠지. 그러겠지. 저도 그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.
ひ、ふ、にゃにゃ。
탕해오겠죠? 진짜 탕해오겠죠?
あとじゅうまいだけにゃ。
오.
ポン。
아하! 까비. 근데 남 냈으면 이게 세계선 뒤틀려가지고.
にゃんぱい。
삼통이었대요. 오케이. 자신만의 타법이 있으면 그냥 이- 계속 이대로 쳐도 되나요? 네. 왜냐면 거기서 더 마작이 잘하고 싶나요? 굳이? 재밌게 치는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문제가 뭐야? 그냥 마작이 재밌어요? 그러면 그대로 쭉 가세요. 더 잘해주고 싶다고요? 그럼 바꾸긴 해야지. 그러니까 굳이 굳이 나다움을 버려야 될까? 나는 절박함 없으면 안 알려줘.
빰빰빰. 보통 자신의 스탯이 특이한 걸 알고 주변에 말하는 거예요. 나, 내가 힙스터 병 있어서 알아. 나 이런 나 정상일까요? 재밌다고. 괜히 체스 배울 때도 사람들이 디포 디포 하지 말라고 해서 더 디포 하고 싶고, 괜히 오프닝 모르고 잘하는 느낌 내고 싶고.
うわあ、僕のピカピカドラが点数ごといっちゃった。
주크박스 감사합니다. 치또이 보여주세요. 삼통에서 안 했겠지. 갑자기 화나네. 동동 사만 사만. 저 사람 때문인 거 아니야? 도끼 도끼 핑 보자.
リーチにゃ。
후와 후와.
リーチ。ラン。
까비.
悪くないね。
이게 그 보찌인가 뭔가요? 아니요, 이거 인싸 덩어리입니다.
リーチ一発シャー三アンコ。マンガン。
무타이무 구다사이. 남장. 유저님 이엔이 봤냐고요? 봤죠. 저 극장 가서도 봤어요. 콘이 없었으면 걸뱅크도 없었을 수도? 콘이 뭐죠?
にゃいけにゃい、ドラ猫が。ポン。チーニャ。
중퐁.
チーニャ。
뭔가 이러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K 드라마, K 게임, K 온. 밴드 노래 원조 하루이라고? 하루이가 누군데?
ツイハー。チー。
오오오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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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조부. 중퐁 이래서 안 받았어요.
ツイハー。
위험해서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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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아니 괜히 일급천재 점수 올려도 매주 월요일 점수로 돌아오게 되는데 말하면서도 저 꿈틀꿈틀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방금 사삭도 안 내는 게 맞았냐고요? 그 구조를 보면 사삭이 안 맞는 구조예요. 사삭이, 사삭이 맞을 수가 없어. 이거 사삭 맞으면 뭔가 그 이상해.
ロ ン。
삭수블럭 하나 더 있을 수 없는 구조야. 어 뭐야 저거는. 잠시만, 저거 뭐예요?
トントイトイ三アンコ。本一。
동또이또이 사만코 온일색
バイマン。
사마 배만이요? <laughs> 아 잠시만, 이러면 나 이 등이야?
福寿創全館でうちから金を巻 き上げられる人なんて いません。
<laughs> 이거, 이거 석순 이 등이어도 그냥 웃을 수밖에 없네. 아니 억울하지가 않네. 아 이거 뭐, 아 해야지. 그치. 너 일 등 해. 아니 와, 아, 너 일 등 해.